시청자 추천 숨은 맛집 프로젝트 극한 먹방이라고 이뤄졌습니다.
극한 먹방.
식당 섭외를 직접 하셔야 합니다.
아, 여러분 급해요.
도와주세요.
식당 섭외에 도움이 될 만한 스페셜 아이템을 저희가 준비했어요.
여기 저기 저거 있잖아 저.
어? 어? 아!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.
기왕 왔으니까 두 군데 다 갔으면 좋겠다.
어, 댓글만 보는데도 배가 고프다. 강경, 젓갈정식.
와, 칼국수도 뭐 진짜 많이 올라오네. 칼국수집이랑 젓갈 파는데 그거 두 개가 거의 압도적입니다.
잠겼어.
안 열었어. 안 열었어. 안 열었어.
큰일 났다. 비상이다.
야, 이렇게 되니까 좀 쫄린다.
차가 많아요 지금 일단.
아, 어떡해.
찍으면서 밥 좀 먹을까 하는데 괜찮아요?
너무 좋아하신다.
아유, 아닙니다. 형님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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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칼국수 다섯 개.
아, 이게 다섯 명이 왔다고 막 열 개 이렇게 시키진 않네요.
오, 많이 들어가네.
많이 들어간다.
불 엄청 많네.
대박이다, 대박이다.
아, 좋아요.
어우, 어이, 아저씨.
아저씨.
뭐 원 없이 먹겠네, 오늘. 어우.
음.
아기가 왜 내렸나 할 때 칼국수 먹으러 내렸나?
아유, 강경에서 이렇게 맛있는 해물 칼국수를 먹을 줄이야.
저희랑 똑같이 먹는데 괜찮아요?
어, 그럼요. 아, 괜히 겁먹고 왔나 봐요. 이 정도는 먹지.
야, 해물 칼국수 두 개 더 시켜.
저녁은 충청남도 홍성읍으로 하겠습니다.
근데 진짜 딱 홍성은 다들 한우다라는 게 제일 많네요.
한 곳이 지금 추천 많이 들어온 데가 있네요.
어우, 벌써 형 고기 냄새가.
현재가 자리가 자리가 없어서 아, 그래요? 예, 빠질 자리는 금방 있거든요.
지금 우리 시간이 없어요.
시간이 없습니다.
더, 더, 더. 여덟 시 이십 분인데?
와, 이거 보통이 아니네. 와. 어우, 진짜 맛있네.
오, 너무 부드러워.
와.
오십일 분이다. 삼 분 남았다.
태연아, 먹어.
먹어, 먹어. 내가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
던져놓으면 되잖아, 일단. 던져놓으면 되잖아. 그냥 던져놓.
말했다고 하나 더 먹어, 말했어.
아이, 그.